윌슨 사이클은 어, 뭐 지구과학에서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판구조론의 가장 핵심이 윌슨 사이클입니다. 윌슨 사이클만 이해하시면 이제 여러분들 전 세계 어디 가더라도 아, 이게 이, 이 대륙은 이 바다는 어떤 상황인가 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윌슨 사이클 첫 단계가 뭐냐면 첫 단계가 craton입니다. 지금 그래서 관개 이야기했죠. 관개. 그래서 관, 관개라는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Craton이라 그래요. 그리고 지층이 이렇게 뭐 무슨 층이 상관없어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평면으로 있다는 거예요. 판때기로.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면 이 상태를 stable craton, C R A, C R A T O N. 지금까지 쓰는 용어 중에 subduction 다음으로 중요한 용어가 craton의 용어입니다. 지금 지구는 몇 개의 강계로 되어 있느냐 하면 지금 지질학에서는 대략 삼십 개 정도의 강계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십 개. 우리나라 말로 이 강계라 그럽니다. 단단한 땅덩어리. 이 stable craton이 지구상에 삼십 개 있는데 야들이 이제 그 다음 어떻게 되는가 빨리 볼게요. 요게 일 단계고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여기서 자, 빨리 하겠습니다. 항상 이 그림에서 옆 밑에서 마그마가 올라왔다 생각하셔야 돼요. 모든 게 마그마 작용입니다. 마그마가 이렇게 해서 이 밑에서 토치를 한다고 했어요. 토치로 마그마가 한다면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이쪽에, 자, 간단합니다. 이쪽에 크랙이 생기겠죠. 됐죠? 네, 이렇게 크랙이 생기면 간단합니다. 크랙이 생기면 일로 빗물이 들어가죠. 됐죠? 빗물이 들어가면 이쪽에 erode가 돼요. 됐어요? 요렇게 erode가 된 요런, 요런 지형이 생겨요. 요렇게 된 지형. 요런 걸 뭐라냐면 가벤이라 그래요. 굉장히 어려운 단어입니다. G A R B E N. 자, 우리나라 말로 이걸 뭐라 그러냐면 지구대라 그래요. 자, 서울하고 원산 사이 뭐가 있죠? 추가령 지구대가 있죠. 예, 지구대가 있습니다. 요렇게. 예, 강이 아니고, 그런데 강도 많이 생기긴 하는데 바닷물은 들어온 거 아니고 땅이 홈푹 파였는데 수백 킬로 이렇게 연결되는 지구대가 생겨요. 그래서 요 상태를 가벤 스테이지라 그래요. 가벤, 독일 말입니다. 독일 말. 독일이 이쪽에서 굉장히 잘해요. 자, 가벤 스테이지를 지나면, 자, 그 다음 이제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아주 재밌어요. 그냥 다 이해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더 움푹 파이겠죠? 더 움푹 파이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파이면 여기에 바로 바닷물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요걸 뭐라고 하냐면 리프트라 그래요. 여기 rift stage, stage 상태라는 거예요. 단계. 이 리프트 상태가 있는 데가 있어요. 벌써 바다가 들어왔어요. 여기 어디입니까? 지구상에. 이게 바로 홍해입니다. Red Sea.
요게 좀 실제 예입니다. 홍해. 홍해가 지금 이 상태입니다. 그 다음 단계는 뭐가 되느냐 하면 바로 지금 여러분들 보는 겁니다. 일억 이천만 전에 이쪽에 쫙 올라갔죠. 마그마가. 올라가서 어떻게 됐죠? 끊임없이 야를 이렇게 밀어냈죠. 그러면서 어떻게 됐죠? 바닷물이 찰랑찰랑 들어왔죠. 요게 바로 무슨 스테이지냐면 오션 스테이지입니다. 대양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지구에서 요 단계에 있는 바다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 아틀란틱 대서양입니다. 대서양은 계속 자랍니다. Atlantic Ocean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오션 스테이지에서 그 다음 어디로 가느냐 하면 네, 이렇게 해서 이쪽에 대륙판이 이렇게 이렇게 있고, 자, 이쪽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일로 이 일로 이렇게 섭입되니까네 이 해양판이 이렇게 그리면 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게 점점 이게 섭입돼 들어가요. 이게 그래서 바다가 줄어들어요. 핵심은. 요게 지금 어느 바다냐면 태평양입니다. 이제 이해하셨죠? 요게, 요게 뭐냐면 아시아 쪽이고 요게 남미입니다. 이해하셨죠? 바로 지금 내가 저 그림 저렇게 그린 거예요. 요 스테이지를 뭐라 그러냐 하면 subduction stage라고 그래요. 요 단계에 있는 대표적인 바다가 Pacific Ocean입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태평양은 줄어듭니다. 대서양은 늘어나요. 예. 자, 그 다음에 요 스테이지 다음으로 어떻게 가느냐? Subduction stage 다음으로 이게 subduction이 극단적으로 일어나요. 극단적으로 일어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해양판은 거의 다 사라지고 대륙이 바로 막 인접한 대륙이 이렇게 있게 되는 거예요. 아프리카하고 유럽 사이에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요게 바로 지중해입니다. 바로 지중해는 바로 요게 완결판입니다. 요거 설명한 책도 드물어요. 이걸 종결기라고 부르죠. 요거 대표적으로 지중해입니다. 지중해. 지중해가 영어 스펠링이 굉장히 어려워요. 이 지중해라는 단어를 때 기억해 놓으세요. Mediterranean, terranean. 여기 지중해입니다. 예, 지중해 염분 위기. 자, 내 책에도 지중해 염분 위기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해 놨습니다. 예, 이게 종결기로 나옵니다. 예, subduction이 종결됐다는 겁니다. 그럼 벌써 알죠. 지중해는 섭입할 만큼 섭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프스의 습곡 산맥이 왜 생겼는가는 이게 바로 이제 이해될 거예요. Subduction이 완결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 단계는 뭐겠어요? 진짜 이 윌슨 사이클 대단해요. 굉장히 간단한 이론인데도 직관적이고 맞아요. 이 subduction 단계를 거치며 subduction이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기가 막힙니다. <laughs> 너무 놀라워요. Subduction 끝나면 어떻게 되죠? 예, 해양판이 다 사라졌죠? 그럼 대륙판끼리 충돌해요. 예, 드디어 대륙판 충돌이 일어납니다. Subduction 끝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한쪽 대륙판 위로 고사암하듯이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해양판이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제 이름을 알아야 되지. 여러분 지금 이제 태평양판 있잖아요. 지금 저 어, 내가 맨 논문 읽어보면요. 지금은 Pacific Plate, 지금 태평양판인데 그 전에 고태평양판이 있어요. 이가자키판이라 해갖고 그건 거의 다 사라졌어요. 흔적만 남아있어요. 아시겠어요? 태평양판이 다 사라졌는데 얼마 걸리는 줄 알아요? 이억 년이면 돼요. 뒤에 그려줄게요. 내가 이걸 좀 공부하면 십 년 전부터 가장 내가 참 즐겁고 야 이건 공부해야 돼 느꼈던 게 뭐냐면 대륙판이 오래된 게 아니고, 자 해양판이 오래된 게 아니고, 내 질문하면 해양판이 오래됐냐 대륙판이 오래됐냐 물으면 대부분 사람 해양판이 오래됐다고 생각해요. 틀렸습니다. 해양판이 지구상에 가장 오래 사는 해양판이 이억 년밖에 못 살아요. 대륙판은 오래 사는 게 지금 이 강계를 만든 경우는 삼십억 년을 살아남아요. 우리나라도 이십억 년 넘었는 지층들이 그대로 있어요. 예, 됐죠? 예. 그래서 이 드디어 고산 형태로 돼갖고 두 대륙판이 충돌을 하는데, 자, 요때 용어를 잘 따라오셔야 돼요. 이런 데가 지금 많습니다. 요렇게 두 대륙판이 만나고 있으면 지금 인도판하고 바로 그잖아요. 아시아판이 그 사이에 뭐가 있었죠? 테티스해가 있었잖아요. 그 해양지역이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인도판하고, 인도판이 대륙이잖아요. 아대륙이잖아요. 인도 대륙하고 아시아 대륙이 정면으로 충돌해요. 근데 약간 질량이 달라갖고 인도판이 아시아판 밑으로 슬라이딩해 들어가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자, 남미에는, 자, 졸지 말고, 이쪽에, 저, 라틴 아메리카, 남미 대륙이 있으면 이쪽에 그 태평양판이 들어가는데 이게 굉장히 빨리 들어가요. 급격하게 섭입하게 들어가니까 곧장 여기서 녹아요. 녹아서 곧장 해변가로 산맥을 만들어요. 오천 미터급 산맥을. 따라오셨죠? 이 산맥이 이쪽에 남미 대륙은 가보면요. 이쪽에, 이쪽에 남미 그 뭡니까? 안데스 산맥이 요 해안에서 얼마 안 떨어졌어요. 이렇게 들어가면서 산맥이 곧장 올라오니까네 어떻게 되느냐 하면 요 지구상에서 가장 그 건조한 산맥이 어디 있냐 하면 요 산맥 올라간 데하고 요 사이입니다. 네, 내가 그쪽 나레이션 다닌데. 자, 무슨 이야기 듣고 싶으냐면 태평양판하고 남미판은 태평양판이 지금도 섭입돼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갖고 화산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고, 인도판하고 지금 아시아판은 어떻게 됐냐면 아시아, 유라시아판이 이렇게 있으면 인도판이 어, 구천만 년부터 이동을 해갖고 아프리카에 떨어져 나가갖고 삼천만 년 전에 접촉을 합니다. 접촉을 하는데 더 재밌잖아요. 오천만 년쯤 되면 요 바다가 줄어들잖아요. 해양판이 다 사라질 쯤에 요 바다에 물고기들이 엄청나게 많아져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 아시아 대륙 언저리에 어슬렁거리던 늑대 같은 동물이 바다로 들어가 고래가 된 겁니다. 그래서 고래 연구하는 사람은 파키스탄, 인도로 갑니다. 고래 초기 화석을 합니다. 근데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인도판도 대륙판이고 아시아판도 대륙판이니까 이게 이렇게 안 들어간 거예요. 밀도가 비슷하니까. 따라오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인도판은 슬라이딩에 들어가요. 지금 인도판이 아시아판 밑으로 얼마 들어갔냐면요, 이천육백 킬로미터 들어가 있어요. 히말라야 산맥 계속 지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높아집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떤 사건이 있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백 킬로미터 들어가면 여기서 melting 돼 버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니까 안 녹아요. 됐죠? 안 녹은 대신 어떻게 되겠어요? 이 아시아, 아시아판에 인도판이 탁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면 야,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무슨 말이죠? 이렇게 되니까 이쪽 끝이 틱틱틱 스트레스가 틱 잘라져 나가요. 그래서 동해바다가 생긴 거예요. 이천오백만 년 전에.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전체를 통합해서 설명하는 이론이 윌슨 사이클입니다. 이거는 뭐 태평양뿐만 아니라 전 지구에 지난 삼십억 년 동안에 대륙이 대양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는 요 사이클을 훈련하면 이제 감 다 잡아요. 됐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 두 개가 이렇게 했을 때 요, 요 부위를 부른 이름이 있습니다. 요, 요걸, 요걸 뭐라 그러냐면 봉합대라 그럽니다. 요걸 suture라 그래요. S U T U R E. 그래서 지질학 논문을 보면 저 몽골 아시아 지형에도 인, 인도 차이나 반도에도 이런 보면요, 이 두 대륙판이 만나갖고 봉합된 지점이 쫙 나와요. 네, suture 구조. 요걸 뭐라 그러냐면 colliding stage라 그래요. Collision. C O L L I S I O N. Collision. 충돌이죠. Collision stage. 그러면 그 흔적이, 흔적이 남는데 이제 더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요거에, 요거에 원시 해양의 흔적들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요걸 뭐라 그러냐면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이걸 ophiolite 구조라 그래요. 이제 전 세계 다녀보면 지중해 키프로스나 이런 데 가면 이런 것들이 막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대륙 한가운데에 바다의 지층의 흔적들이 대륙에 올라와 있는 것들이 막 보여요. 그걸 ophiolite라 그래요. 이쪽에 마지막에, 마지막에 그려줄게요. 자, 마지막은 어떻게 되겠어요? 참, 기가 막혀요. 이 윌슨 사이클 진짜 대단해요. 예, 완결판이요. 됐죠? 자, 마지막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다시 돌아와요. 어떻게 되느냐 보세요. 쫙쫙 해갖고 이게 어떤 식으로 됐냐 하면 여기에 두 개 대륙이 이제 충돌해갖고 고사암을 벌리는 흔적들이 남아요. 이걸 뭐라 하냐면 orogeny라 그래요. 조산운동이라 그래요. 드디어 여러분들 저, 저 전 세계로 다니면서 산맥이, 알프스 산맥이, 히말라야 산맥이 어떻게 생겼느냐. 바로 조산운동에서 orogeny. 이게 산맥 조산운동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게 뭐냐면 알프스입니다. 지금 알프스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알프스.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이제 지중해의 흔적들이 이제 여기 묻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 요거 마찬가지입니다. 요걸 뭐라 그러냐면 ophiolite.
자, 요렇게 되면, 자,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드디어 여러분들 몽골 지금 학습 탐사 간 사람 기억날 거예요. 우리가 저 몽골 저 최근에 한 삼 년 전에 가갖고 내가 그 끝에 가갖고 쭉 설명을 했어요. 일억 년 동안 우리나라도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우리나라도 중생대 트라이아스기부터 산맥이 엄청 높은 이제 조산운동이 일어났어요. 송림조산이라 해갖고 일어났는 게 거의 일억 년 동안 평지화돼요. 그 흔적을 지금 보면 몽골 같은 데 보면 그걸 느껴요. 이렇게 평지가 돼가는 과정이에요. 몽골. 완전 끝없는 평지가 형성이 돼요. 그래서 다시 이제 이해됐죠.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평지가 된다는 거예요. 됐나요? 예. 진짜 지질학에 저는 가장 하이라이트 이론이 이 윌슨 사이클이라고 봐요. 윌슨 사이클만 자기들 언제든지 그릴 수 있고 그걸 전체 어디 어느 지형이 그거라는 거 알면 전 세계 어디 가도 아 저게 뭐라는 금방 감을 잡아요. 예. 이렇게 다시 stable craton으로 온다는 거예요. 예. 자, 그럼 무슨 말이겠죠? 요게 다 평탄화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평탄화 되면, 자, 우리나라 딱 있었는데, 우리나라를, 우리나라를 예를 들어 갖고, 자, 한번 잘라 할게요. 자, 우리나라 이렇게 있다 합시다. 여기에 우리나라에 중생대 때 여기가 전부 다 뭐였냐 하면, 이게 바로 저, 내가 항상 경상무청군이잖아요. 경상무청군이 여러분들 어디냐 하면, 추풍령 딱 지나가고 영동에서부터 부산 다대포까지가 전부 다 경상무청군입니다. 이거 일본 학자들부터 굉장히 경상도 땅 굉장히 유명한데, 이게 뭐였나 하면, 자, 우리나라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시간 없어 그런데, 우리나라는 산맥이, 자, 백두대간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백두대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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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갈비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떻게 돼 있나 하면, 우리나라도 그냥 판때기라 생각하면 돼요. 이런 판때기가 있었는데, 그전에는 이렇게 산맥이 쫙 있었어요. 엄청나게 기복이 심했어요. 언제 중생대 때. 이게 지금 이 스테이지에서 이게 다 스무딩 된 거예요. 됐죠? 그래서 중생대 끝날 때쯤 되면 대충 이게 전부 다 깎여져 나간 거예요. 그래서 평탄이 됐는데, 그 다음에 뭐냐면, 어, 대략 한 이천만 년 전에 경동지개, 네, 따로 한번 나중에 강의를 할게요. 경동지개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동고, 동고 서저 지형이 돼요. 이쪽이 올라간 거예요. 다시 그리면 이렇게 된 거예요. 이 동쪽이 높아지고 서쪽이 낮아진 거예요. 판때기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돼갖고, 이렇게 되니까 빗물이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닙니까? 됐죠? 이렇게 흘러가니까 빗물, 수계, 물의 흐름에 의해 갖고 계곡이 생기고 그 계곡과 계곡 사이에 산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산맥은 이렇게 조산운동으로 생긴 게 아닙니다. 알프스나 히말라야하고 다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한반도에 있는 산맥은 기본적으로 고생, 중생대, 어, 쥐라기 때 송림조산 운동이라고 엄청나게 magmatic 분화작용이 일어나요. 화산이 엄청 생겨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이렇게 지형이 있었는데 그 후에 지금 요 지형에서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생대가 끝날 때쯤 되면 이게 거의 평탄화가 돼요. 평탄화가 되었다가 신생대 돌아가고 신생대 후반부에 이게 틸팅이 돼요. 지금 그 틸팅되는 논문이 나오는데 아마 옛날 태평양판이 일로 들어가갖고 이쪽이, 이쪽이 융기했다고 보는 논문이 나와요. 근데 아직도 그거는 지금, 어, 지금 논란 중입니다. 그거 아직 잘 몰라요. 어쨌든 이게 틸팅된 건 확실해요. 혹시 여러분들 중학교 때 서해는 늘어지고 동해는 올라가는데 들어졌죠. 근데 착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나라는 운이 좋게 서해도 이 판때기 자체가 기울어졌지 서해, 서해가 바다에 침몰되는 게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이런 판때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조산운동이 막 일어나는 걸 싹 이렇게 깎은 거예요. 요렇게. 요 다음에 요렇게 갔잖아요. 스텝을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이오스 때 여기 요렇게 된 거예요. 요렇게 딱 되니까 빗물이 이렇게 흐르잖아요. 갈비뼈처럼. 흐르니까 빗물에서 트렌치 구조가 생기고 트렌치 구조 사이가 우리가 아는 갈비뼈 여러 가지 산맥들이 됐다는 거예요. 요게 이제 기본 이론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어, 이거는 조산운동이 아니요. 이쪽에 들어가갖고 지금 그 이론은 이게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냐면 히말라야 산맥이나 알프스 산맥 같은 거는 대륙과 대륙이 이렇게 충돌해갖고 고싸움한 거 이렇게 됐나요? 이게 이제 일반적인 조산운동이에요. 이걸 뭐라 그러냐면 이걸 윌슨 사이클이라 그래요. 자, 여기서 윌슨 사이클에서 가장 주목해야 되는 게 이 전체가 이 여덟 단계를 순환하는데 이제, 이제 무슨 말이죠? 요 바다가 생겼죠. 그 다음에 바다가 사라지죠. 대륙이 이동하죠. 대륙이 합쳐지죠. 그러니까 지구 표면에는 모든 이야기가 윌슨 사이클 속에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주기가 얼마냐면 이억에, 이억에서 오억 년 사이 주기입니다. Oh my science. <laughs> 됐나요? 길게는 오억 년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초대륙이 다 모이면 초대륙이 되잖아요. 초대륙이 만들어지고 분해되는 사이클을 거의 한 오억 년 정도로 봅니다, 지금.